자생한방병원이 민족의 명절 설을 맞아 지난 2월 5일과 6일 양일에 걸쳐 자생 임직원 가족 탕전원 투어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투어는 자생 한약의 생산 및 관리 공정을 견학하면서 한약의 우수성을 직접 확인하고 체험하는 시간을 가지며 자생에 대한 자부심과 애사심을 키우고 직원 가족들에게는 신뢰를 심어주고자 개최됐습니다. 직원들의 자발적인 신청을 통해 참가자 접수가 이뤄졌으며 신청 하루 만에 제한 인원이 마감되는 등 탕전원 투어에 대한 자생 가족들의 뜨거운 반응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총 80여 명의 자생 가족들은 해운대와 성남 자생 원예탕전원에 방문해 한약재 보관, 조제, 탕전 등 한약을 만드는 전 과정을 둘러봤습니다.
직접 제가 먹었던 약을 어떻게 해서 나오는 과정 그런 걸 보고 그러니까 더 그냥 믿음이 가고
더 열심히 먹어야 되겠고 약효가 팍팍 올 것 같은 느낌이 진짜 들어요. 딸이 이런 병원을 다닌다는 게 자부심을 느낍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서 자생한방병원은 2월 첫 선을 보인 자생생활보약을 모든 참가자들에게 무료로 처방하며 설맞이 가족건강 선물을 증정하는 훈훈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자생은 이번 행사를 계기로 자생 임직원은 물론 가족들에게도 신뢰받을 수 있는 직장으로 거듭할 수 있도록 직원과 가족이 함께하는 기회 더욱더 확대하겠습니다.